아니요.
하세요.
자, 저는 제이.
저는 C입니다.
저번 화에는 게스트로 나왔었죠. 저의 본분인 엠씨로 돌아왔습니다. 본인은 어떤 분이시죠?
네, 저는 원래 편집자이긴 하지만 오늘 게스트 때문에 제가 불가피하게 다시 보조 엠씨로 제가 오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엠씨가 어디 가셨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오늘 또 편집자분이 이렇게 도와주셨는데, 자, 오늘 나오실 분이 누구냐? 이 제가 봤을 땐 이 쓰레기입니다. 쓰레기. 왜 쓰레기냐? 이분의 직업이 쓰레기예요. 얘기 좀 나눠보다 보면은 이 사람이 왜 쓰레기인지 알게 될 테니까. 그러면은 오늘의 게스트분 바로 한번 나와주시죠. Come on, come on.
네, 안녕하십니까.
예. 자, 오늘의 게스트.
게스트로 왔는데 뭐 대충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어내고 말도 안 되는 거.
아, 지어낸다.
예, 예.
우리가 여기 또 거짓말 탐지기가 있죠. 오늘 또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한잔 하시고 하시죠. 그 전에는.
네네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도 한잔 하시고. 아, 현재 지금 본인이 누구시고 좀 하시는 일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설명 한번 해주시죠.
어, 저는 하는 일은 그냥 일반 회사 다니고 있습니다. 조그마한 회사 다니고 있고 평범한 회사원이라고 생각하시면은 편하실 거예요.
음,
그러면 원래 하시던 일은 어떤 거고 왜 지금 회사원을 하게 됐는지.
네. 원래는 <laughs> 세계 여행을 좀 <laughs> 자주 다니고 싶었었거든요.
세계 여행이요?
세계 여행이요.
예, 예, 예. 좀 여행가가 꿈이었고 탐험가가 꿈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잠깐 다른 직업을 하고 있는데 언제까지 지금 일을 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세계 여행이요? 네.
잠깐 숨 한번 올려보시고요.
네, 저희가 아는 바로는 그 세계 여행가 이런 게 아니었거든요.
예.
자, 본인은 세계 여행을 코로나 이전에 꿈꿨고 실천하려고 노력을 했다.
노력했다, 노력했다.
했다. 노력했다.
어. 실제로도 갔다. 와, <laughs> 보세요.
이게 잘못된 거 아닙니까, 이거?
어, 정확한 겁니다. 이거 과학적인 거예요.
아, 뭐.
좀 기회가 안 돼서 아쉽게도 못했는데.
근데 그 제가 알기로는 그 세계 여행이라는 그 꿈을 전 여자친구랑 같이 꿨던 꿈 아닌가요?
아, 씨.
이게 아닌데? 이 일을 하게 된 계기가 뭐냐고요?
주변에서 권유를 했죠. 좋은 기회가 생겨서 뭐 제가 또 해보고 싶었던 일이기도 하고요.
그러면은 뭐 세계 여행을 꿈꾸시다가 취업을 하게 되신 거잖아요.
네네네.
근데 요즘 취업난이 엄청 심해요. 이러는 와중에 세계 여행을 포기하고 취업 도전했는데 바로 성공하신 거예요. 이거는 일반 사무직으로. 그것도 취업 성공 꿀팁 같은 게 있습니까 혹시?
자, 일단은 제가 뭐 대기업에 들어가거나 뭐 공기업에 들어가거나 절대 아닙니다.
예예. 아니,
조그만한데 꿀팁 같은 건 없습니다. 사실은 워낙 학벌 좋으신 분들 많고 공부도 많이 하신 분들 계시기 때문에 저는 딱히 할 말이 없습니다.
네. 무슨 말씀이신지 알겠는데 그거는 뭐 일반 생산직이나 인력이 많이 필요로 하는 곳은 맞는 말씀이신데, 이 사무직은 이게 어딜 가도 경쟁력이 심해요.
네. 네네.
왜냐면 저도 해봤기 때문에.
어, 뭐
본인의 강점이 뭐길래 됐을까요 도대체?
제가 면접에서 좀 강점을 <laughs> 보인 것 같고 잘 웃는 스타일이고 항상 긍정적으로 얘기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예예. 아,
모든 상황을.
그러면 나 다른 사람들은 뭐 안 웃고 뭐 부정적이어서 안 된 겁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무슨 말인지 아시죠?
예.
모르겠는데요?
이게 아닌데?
<laughs>
지금 본인이 혹시 입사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지금 일 년 좀 넘었습니다.
일 년 좀 넘었으면 거의 뭐 막내급이네요. 본인이 회사에서 일하면서 뭐 쿠사리 먹은 적이 한 번이라도 있다 없다?
없어요.
없다. 야, 이거 이상한 겁니다, 여러분.
예.
자, 직원들이 본인의 눈치를 봅니까, 안 봅니까?
전 제 눈치를요?
예.
안 보죠.
자, 일단 한번 들어갑니다.
<laughs> 아,
자, 회사 직원이 본인의 눈치를 본다, 안 본다?
절대 안 본다.
안 보는데 그분들이 당신을 두려워한다, 안 한다?
<laughs> 전혀 좋아한다.
이게 아닌데?
<laughs> 회사에서 제가 막내인데 제가 눈치 보지 뭐 그 사람들이 제 눈치를 왜 봅니까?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올려주시고요.
아유,
다른 직원들이 본인은 사장님한테 말 못하는데 그거를 대신 말해달라고 부탁한다, 안 한다?
예, 한다.
자, 그 하는 이유가 내가 좀 특별한 존재이기 때문이다, 아니다?
<laughs> 아니다.
특별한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어,
일단 상금 십만 원에서 이만 원 깎였습니다. 거짓말 한번 하셨어요. 이제 팔만 원 남으셨어요.
예.
팔만 원.
아, 계속 물어볼게요.
네.
왜 특별한 존재이신가요?
솔직히 말해서 그 사장님이 아버지 친구입니다.
야,
예. 그렇다고 해서 막 편의를 봐주거나 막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회사에서도 사장님을 만날 일이 별로 없어요. 만나도 인사만 하고.
유착관계가 있었다 없었다 취업에.
없었, 아, 없었습니다.
자, 한번 해보시죠.
아, 그런 거 없었어요. 왜냐면 이거 오해하시는 건데 그 자리가 비었고 그 업무가 그 뭐 이렇게 고학력을 뽑는 제,
아, 예, 예,
네, 일단
사람이
예, 아, 예, 아,
올리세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니고였고,
올리세요, 올리세요.
아, 알겠어, 알겠어.
그러니까 알바,
아니, 그러니까 올리시, 아니, 그러니까
아, 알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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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고,
알바식으로
올리시라고요.
알겠.
자, 취업에 유착관계가 있었다 없었다.
전혀 없었다.
<laughs> 자, 유착관계가 또 있으셨구나.
유착 관계라는 진짜 이거 나쁜 표현, 그런 관, 그런 안 좋은 의미가
네.
아, 그러면 깔끔하게 낙하산이라고 표현하면 되나요?
아니고, <laughs> 아니요, 그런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아, 제 얘기를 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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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하산인데 제 얘기를 들어보세요.
낙하산이 아니라고요? 올려요? <laughs> 예.
제 얘기를 들어보세요. 들어보시고 <laughs> 부정이나 이런 게 아니라 마침 한 자리가 비온 상태고 굳이 또 사람을 구하는 것보다는 그냥 편한 업무고 지인을 쓰는 게 아무래도 회사 입장에서도 돈이 작잖아요.
이게 아닌데? 아는 사람 써서. 그렇죠, 그렇죠.
저는 이해를 할 수 있잖아요. 제가 돈을 좀 더 적게 받아도 그런 이해관계, 회사도 힘들고 이러니까.
음, 알겠습니다. 일단 다음 질문 한번 넘어가 보죠.
그럼 본인이 지금 회사에 다닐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입사를 낙하산으로 했지만 그래도 난 자격이 있다.
네, 자격이 있다.
자, 한번 가보시죠. <laughs> 오케이.
나도 일 인분은 한다.
자, 일 인분도 못 하시는 걸로.
아, 그러면 지금 몇 인분 하고 계세요?
아, 한 영 점 일 인분 정도.
<laughs>
예. 참고로 사무실 청소는 제가 해요.
아, 막내니까.
아, 이거는 진짜, 예.
그래서 영 점 일 인분.
네.
<laughs>
예, 예, 예.
<laughs> 좋습니다. 예, 바로 다음 질문 갈게요.
예.
본인과 똑같은 연차의 사람과 월급의 수준이 같나요?
네. 같죠. 다른 데는.
자, 한번 가보시죠.
아니, 근데 이거 이게 잘못된 거라고요. 씨. 정확한 겁니다. 이거 과학적인 거예요.
아,
같은 직원의 같은 연차 사람과 월급 수준이 똑같다.
그렇죠. 같다. 오히려 내가 더 적게 받는다.
내리세요. 손, 손가락 내리세요. 저 보고, 있, 보고 있겠습니다.
이게 아닌데? 자, 자 그러면은 이제 본인의 목표가 혹시 있으신가요?
아, 목표요.
예, 예.
다니는 회사에서 좀 많은 걸 배우고 저는 이제 제 사업을 하고 싶은 꿈이 있거든요.
아,
자기가 본인이 사업 하는데 되게 도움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맞아.
그래서 저는 이제 이 회사에서 많은 걸 최대한 배우고 오너의 마인드를 배우는 거죠. 오너의 마인드를 배우고 음. 이제 제 업을 하고 싶은 생각이 있는데, 예.
그러면 그 업을 하시는데 낙하산 언제 찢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 낙하산 빨리 추락해야죠 그거는.
아, 네네, 그렇죠.
예.
아직까지 회사에서도 이제 제가 필요로 하고,
아, 그 청소부가 필요하신 거구나. 저, 저도 할 수 있는데 저력을 뽑아주신
예.
네, 저도 좀 뽑아주시면
거네.
아, 뭐 그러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제가 당분간은 좀 더 다녀야 되지 않나.
뭐 하루빨리 그 낙하산 찢으시길 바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자, 어, 원래 엠씨신데 게스트 나온 소감이 어떠세요 오늘?
아, 이거 굉장히 아프네요.
아, 아파요.
일단, 네, 이거 위험합니다, 이거.
아, dangerous하다.
네, 질문 제가 뽑아서 했는데 되게 재밌더라고요. 근데 막상 이거 제가 당해보니까 이거 배려를 좀 해야 됩니다.
음.
너무 빵꾸가 없어요.
아, 아, 그게 금강불괴 아닙니까? 버티, 맞더라도 버텨야죠 이제.
예. 어.
제가 봤을 때 오늘 거짓말 탐지기 횟수고 그리고 화났고 오늘 상관없어요 이거 제가 봤을 때. 뭐
그래서 저희가 그 특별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가 그 사람의 개인정보를 파내는 게 아니라 그 직업에 대해서 저희가 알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못한 이면들이나
그러니까 그 직업에 대한 현실성, 그런 역할을 한다고 <laughs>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실제로 밝히네.
예, 예, 예.
이제 더 이상 숨기는 시대가 아닙니다.
그렇죠.
이제 예, 내보여야 돼요.
솔직해져야 돼요. 솔직해져야 됩니다.
자, 많은 직업군의 사람들 왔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나 구독자분들께서도 내가 참여를 희망하면 어, 메시지 주시면, 그리고 본인이 좀 약간 얼굴 공개하기 싫다, 그럼 저희가 뭐 가면이나 충분히 신상 보호를 할 수 있을 만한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예. 아, 메일로 신청하고, 예. 네. 자, 어쨌든 오늘 저도 즐거웠고, 아, 이 되게 재밌네요, 이 리액션이.
예.
예, 좋았습니다.
아, 저는 되게 마음이 착잡하고
<laughs>
이 쉽지가 걱정되네요.
좀 찝찝하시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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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간에 오늘 고민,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금강불괴 자신 있으시면은 도전하세요.
네, 저희는 여기까지 C.
J 금강불개였습니다.
S 금강불개였습니다.
예, 여러분 도전하세요.
<laughs>
후! 이분 제가 봤을 때 오늘 화나서 우리 때릴 수도 있어요.
아,
먼저 하고 있는 일 소개 뭐 본인이 한번 좀 간단하게 한번 해주시죠.
현재 유튜브 편집.
예, 그러면은 그 뭐 편집을 하게 된 계기가 있을 거 아닙니까? 뭐 하기 전에 뭘 했는지.
아,
음.
예, 예.
제가 원래 그 유에프씨 준비하다가
이게 뭐 공부를 뭐 충분히 하고 했나요?
요새는 국비 지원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나 이제 동영상 편집하는 것들.
좀 어떻게 되시는지.
아, 그렇네요.
예.
서울에서 정말 제가 거기서 재능이 없다는 걸 느꼈어요.
아.
확실하게.
우물안 개구리였다?
그래서 느낀 점 한 줄로 요약하면?
내가 너무 롤만 했구나. <laughs> 아.